자, 자, 고대 선축으로 이공이사 정기 고연전 축구 시작했습니다.
자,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자, 빠르게 앞쪽으로 찔러봤지만 연세대학교가 뺏어냈습니다.
연세대학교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을 하겠고요.
네.
고려대학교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전방에서 자, 오른쪽 장하민 쪽 조심해야 됩니다. 슈팅! 자, 잡아냈습니다.
네.
자, 앞쪽으로 길게. 자, 이지호 따라갑니다. 이지호 잡았습니다.
이지호죠. 자, 이지호가 상대 선수들을 끌고 나와도 좋고 이렇게 또 들어옵니다.
자, 이지호 잡고. 자, 이지호 돌파했습니다. 자, 하지만 태클에 막힙니다.
네.
그대로 고려대학교 코너킥. 자, 고대 프리킥. 자, 올렸습니다. 권영승 헤더!
헤딩슛! 아, 권용승.
아!
자, 그러나 좋아요. 자, 여러
자, 김채웅 압박 앞쪽으로 길게. 자, 조혜성 헤더.
자, 좋아요. 권용승 처리. 자, 그러나 세컨 볼 조심해야 됩니다.
자, 조심해야 됩니다.
다리가 높은데
자, 발 놓, 네. 잡고 왼발 슛!
왼발 슛 나가요. 네.
오! 자, 오른쪽으로 벗어나는 슈팅이었습니다. 자, 이게 우리 고대 맞고, 우리 고대 맞고 나갔다는 판정.
자, 김, 네.
코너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그렇네요. 예.
자, 진유준의 코너킥 짧게.
앞에서 이지호가 막아냈어요. 다시 한번 코너킥입니다.
네.
이번에는 좀 너무 낮, 낮았죠?
네.
네. 뭐 하여간 뭐 잘 찰 필요는 없습니다. 연세대학교.
네. 자, 진유준의 코너킥. 자, 이번에 중앙 쪽으로 헤더. 자, 실점합니다.
네.
자, 치고 올라옵니다. 연세대학교. 자, 연세대학교.
조심을 해야겠습니다.
자, 패스 주는 잘 막아냈습니다.
좋아요.
하지만 찔러주는데 김정은 골키퍼가 잘 나와서 막아냈습니다.
골키퍼 나오죠? 김정우 잘했어요. 아, 다행입니다.
자, 박찬희 천천히. 자, 사이 패스 이지호.
잡았어요.
자, 이지호. 자, 주고 들어갑니다. 김기현. 자, 반대 전환 잘 됐어요.
자, 송준희 보여줘야죠?
오른쪽 송준희 크로스.
좋다.
이지호 잡고.
잡고, 아, 슈팅까지 못 갑니다.
아, 하지만 어!
달려면서 그대로. 어, 걸려 넘어지지 않았다는
자, 네, 심판의 판정이었습니다. 자, 천세윤. 자, 오른쪽 김기현. 자, 김기현. 자, 오른쪽 송준희에게.
송준희
송준희 잡는, 아, 장현도 선수의 태클에 막혔습니다.
수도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자, 김정우 골킥. 이지호. 자, 이지호. 오, 이지호 두 명 사이 빠져나왔어요. 자, 오른쪽 김기현 주고 리턴 패스.
야, 이걸 뚫고 나왔어요. 자, 반대쪽 좋다.
자, 뒤쪽 업, 아, 이게 오프사이드.
그대로. 아! 자, 왼쪽 좀 공간이 있는데요. 좋습니다. 권용승이 또 올라왔어요.
그렇습니다.
올 시즌 왼쪽 저 지역에서 권용승 선수가 많이 활약을 했습니다.
네. 자, 사이 패스 통했고 이지호 주고, 자, 패스 김재웅.
자, 넣어주고 좋다. 좋은 기회. 일 대일 상황.
어!
아, 때리질 못했습니다.
수비를 통해 공, 공 뺏어냈고 김기현.
아.
자, 김기현 접고. 자, 왼쪽 박찬희.
천세윤이죠.
자, 박찬희 사이 패스 김재웅.
아, 박찬이었군요. 네.
자, 김재웅 접고 슛.
아, 발에 걸렸고, 네.
아, 하지만 블락에 막혔습니다.
자, 조혜성 사이 패스 전세윤. 자, 전세윤 오른쪽.
좋아요.
자, 그대로 찍어줍니다. 김기현 뒷발로 터치. 자, 김채영 오른쪽 측면에서 접고. 자, 두 명 사이. 자, 김채영 빠져나왔습니다.
아, 좋아요. 끌려, 끌렸습니다.
자, 김채영. 자, 저 이거를 불지 않는 주심.
안 불어요? 아, 이 년 연속 몇 개씩 당하는 건가 모르겠어요.
아, 아, 이거를 불어주지 않습니다. 자, 왼쪽 이지호. 자, 이지호 사이. 자, 잡고 김채영 다시 한번. 자, 찍어줬습니다.
찬스예요.
김기현 왼발.
왼발! 아, 반대쪽 쇄도하는 선수가 필요했는데, 아, 송준희 선수가 상당히 또 아쉬워하네요.
어, 아, 그렇습니다.
네.
저, 네, 그렇습니다.
자, 안 일어나죠? 그러나 경기는 계속됩니다.
박찬희, 저희에게 좋은 기회입니다. 자, 오른쪽 김기현. 자, 김기현 접고, 이어잡고 내주고, 아, 이대 다시 한번 이지호
됐어요. 어, 좋아요. 좋아요. 대단히 좋아요. 아, 이게 조, 그러나 세컨 볼. 이지호 슈, 아, 이번엔 아주 기술적으로 찼는데
슈팅! 그렇습니다. 아, 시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만 오른쪽 측면으로 좀 높게 뛰면서 아쉬운 찬스가 되었습니다.
사격 선수가,
어, 그렇습니다. 지금 심판은 그냥
자, 다시 던집니다.
자, 던졌습니다. 자, 김기현. 아, 헤더로 연세대학교. 자, 왼발!
슛! 왼쪽 살짝 빗나갑니다.
오! 자, 박찬희 선수가 왼발 임팩트 잘 가져갔습니다. 자, 조혜성 오른쪽 유경민. 자, 유경민 앞쪽 송준희에게. 자, 송준희.
좋죠.
자, 송준희 크로스!
띄웠어요. 반대쪽 헤더.
아, 자, 아직 볼 있습니다.
다시 이지호 붙잡고 늘어져.
자, 앞쪽, 아.
카드 안 줘.
자, 더 떨궈주고, 강민재. 저, 동재민 선수가 잘 커트해냈습니다. 좀 나가지 않았고.
어,
자, 김지현 따냈어요. 어, 자, 이호.
아, 노스텔지어의 노스텔지어의 선수권.
자, 이호. 자, 이호. 아, 예, 오프사이드가 그 이전에 선언이 됐습니다.
네. 예.
자, 정교하게 볼을 두고 중요한 위치에서의 프리킥 준비합니다. 자, 정말 크로스 헤더!
아, 아깝습니다.
자, 권영석 사이 패스 오른쪽으로 내줍니다. 강찬솔. 자, 붙여줍니다.
자, 한 번에 올라오죠.
하지만 헤더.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내주는 헤더. 유경민. 아, 김지원. 자, 접고.
자, 동재민입니다.
아, 동재민 선수. 뒤쪽에서 얼리 크로스. 짧았습니다.
빼낼 수 있어요. 좋아요.
자, 역습만 내주지 않으면 됩니다.
자, 송준희 좋았어요.
좋습니다. 자, 좋아요.
연결되고요.
이지호.
이지호 살짝 내주고 유경민입니다.
자, 이제 내주고 왼쪽에서 와! 유경민!
유경민!
정기전의 사나이. 이야,
유경민 선수가 동점골을 넣으면서 이러면
경기 종료를 사 분 남겨놓고 추가 시간에 또 한 번 기적을 써냅니다.
그렇습니다. 와, 유경민, 아, 너무 감사합니다.
유경민.
유경민.
정기고연전의 사나이 유경민, 이 년 연속해서 정기전, 그것도 막판에 득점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다 의미 있는 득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고대 모두 뱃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만약에 축구가 이렇게 무승부로 마무리가 된다면은 이번 정기전 종합전적이 이 승 일 무 일 패가 되기 때문에 고려대학교의 승리로 기록을, 어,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자, 그렇게 되면 우리 고대는 최초의 고연전 삼 연속 우승에 한 발음 가까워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종합.
김전태수 잘 잘라냈고, 자, 이러면, 자, 이러면 역전까지.
자, 한 골 더 넣으면 이길 수 있어요. 네.
자, 오른쪽.
자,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 마지막 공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역, 자, 유경민 바로 올리고, 자, 김지환 오른발!
자, 좋다. 김지환 때려!
자, 잘 막았습니다.
야, 경기를 이렇게 사실상 완전히 뒤집어내고 마무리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와.
네.
자, 이거 막아내야 됩니다.
자, 수비 한번.
자, 이번 공격 찬스까지는 줄 것으로 보입니다. 막아내야 합니다. 꺾어주고 조예성에도.
자, 또 김조.
자, 다시 한번. 자, 꺾어주고. 자, 안 돼요.
어, 자, 막아야 됩니다. 막아야 됩니다.
자, 안 됩니다.
네, 잘 막아서 있어요.
자, 수비 숫자 많습니다.
네.
충분합니다. 자, 반대 내주고.
아이스하키로 치면 스틱을 갖다 대놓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
자, 크로스.
반대쪽 헤딩.
어. 자, 우리 선수들 너무 좋은 모습 보여줬고, 이렇게 그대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자, 양교가 종합전적 앞서 이제 우리가 이기는 것으로 또 계산을 해봤습니다만은, 네, 결국은 이 승 어, 이 패로 마무리가 되고 전체적으로 이제 마, 아, 무승부를 기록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또 우리가 또 가끔씩 하는 얘기지만은 친선 경기로서는 가장 이상적인 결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